한 화면에 담길 수 있도록, 네, 우리 멋진 PASSION Fuego의 모습, 이번 앨범명에 어울리는 모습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 K2Y PASSION Fuego에 걸맞는 시그니처 포즈 혹시 있을까요? 좋아, 오! 야, 뭐가, 와! 뭐가 이렇게 막 불타오르는 느낌이에요. 내 안에 PASSION, 열정이 불타오를까요? 와, 대단합니다. 왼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살짝 몸을 틀어서. 네, 좋습니다. 좋아요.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와. 야, 시그니처 포즈로 이번 앨범명에 너무 잘 걸맞는, 예, 그런 포즈가 아닐까 싶고요. 자, 이제 우리 팬덤명이죠. 키위 여러분들께서 무척이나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우리 팬 여러분들께 보내는 하트로, 예, 포즈 이어가 볼까요? 정면 보시고요. 네, 하트 포즈 함께합니다.
요즘은 체리 하트가 유행이에요. 체리 하트.
네, 아, 오늘 우리 기자님들 만날 생각에, 오늘 특별히나 단장을 했습니다.
체리 하트. 머리, 머리 위에 뿌얘가지고 체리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 9멤버 모두.
네, 사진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아, 사랑스러워요. 네, 제각기 다른 하트 포즈로 오늘 포토타임 현장을 더욱더 환하고 밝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 뮤뱅은 그거 실시입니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 끝까지 바라보시면서 귀엽고 사랑스러운 하트 포즈로 우리 블랭키가 무대 위에 선 모습과는 또 다른 모습, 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정면 보시면서 저희 블랭키 시그니처 포즈 한번 이어가 볼까요? 아, 블랭키 하면 이거죠. 네, blank, 빈 공간을 꽉꽉 채워줄 우리 키위들의 열쇠일 수도 있고요.
음향만 보고 다른 거 상관없어.
예, 뭐 우리 블랭키의 또 색다른 키일 수도 있습니다. 이번 PASSION Fuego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왼쪽 오른쪽에 사람이 없는데 이런 거 하시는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오른쪽도. 자, 요번 세컨 미니 앨범 PASSION Fuego Key2입니다. 두 번째로 돌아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쯤에서 단체 촬영 마무리하고요. 이제 개별 촬영 이어갈 텐데요. 먼저 리더 DK씨부터 함께 할게요. 네, 다음 모든 다른 멤버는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우리 DK씨 정면 보시고요. 자, 뭐 팀의 맏형입니다. 출중한 실력을 갖췄음에도 늘 연습벌레를 자처하는 이달의 리더 DK씨입니다. 네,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께 네, 멋진 포즈로, 예.
뮤비를 제주도에서 스폰 받았나 봐요.
살짝 손인사도 한번 해주시겠어요?
원래 제주 홍보대사로 그러셨나요?
자연스럽게. 좋아요.
제주도 몇 번 갔다 왔었는데
네, 좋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에도 기자님들이 계시네요. 예, 좋습니다.
화질이 안 맞네. 아, 살았네.
우리 DK가 정말 든든한 맏형으로서 우리 멤버들을 잘 이끌고 또 오늘의 두 번째 미니 앨범까지 올 수 있었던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합니다. 아우, 사랑스러워. 맏형이지만 이렇게 사랑스러운 모습도 있답니다. 네, 좋습니다. 오른쪽도 보면서 또, 예, 귀엽게 깨물하트 한번 해볼까요? 아, 좋습니다.
포토타임 찍어주면 되잖아요.
네. 우리 DK 씨의 매력은요. 정말 까도 까도 끝을 모르는 양파 같습니다. 우리 DK 고맙습니다. 네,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자, 다음은 LOUIS 씨의 개인 촬영입니다. LOUIS, 좋습니다. 역시 정면 보시면서 자유롭게 포즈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난 데뷔 쇼케이스 때 LOUIS 24세라고, 예, <laughs> 귀엽게 애칭을 붙여줬는데요. 오늘 역시 뭐 빛나는 헤어 컬러부터 의상까지, 아, LOUIS 24세 정말 이렇게 부티가 날 수가 없네요.
그런 거 맞아요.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이런 룩에는 어떤 포즈가 어울릴지, 다채롭게, 야, 이런 카리스마죠. 오, 야, 이 가죽 자켓이 용도가 있군요. 예, 한번 털어주기 위해서. 예, 또 이래야 또 카리스마가 넘치거든요. 좋아요. 정면 보시면서 좀 귀여운 거 한번 갈까요? 예, 우리, 아, 귀여워. 네, 오랜만이네요. 두 주먹 불끈 쥐고 어찌할 줄 모르는 이 귀여운 부끄럼쟁이 표정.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아, 손하트로 오늘 먼 길 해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감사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LOUIS 씨였습니다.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자, 이어서 우리 동혁 씨 무대 위로 모십니다. 네, 정면부터 봐주세요. 네, 뭐 미소, 말투, 행동 모두 너무 따뜻해서 멤버들 사이에서 엄마라고 불리고 있지요. 네, 우리 동혁 씨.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생글생글 웃다가도 카메라 앞에서는 이렇게 돌변을 해요. 와, 야, 동혁이 어디 갔어? 저도 모르게 찾게 돼요. 좋습니다. 우리 푸에고 앨범에 걸맞는 또 다른 표정. 예. 아, 이번엔 귀엽게. 네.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우리 동혁 씨만의 애교 담뿍 담긴 표정입니다. 로피피스. 귀염귀염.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오른쪽도. 네. 로피피스로 우리 동혁 씨만의 귀여운 애교가 담긴 표정을 또 포토타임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동혁 씨 고맙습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남자다운 매력이 수직 상승한 우리 시우 씨입니다. 네, 와, 오늘도 역시 네, 블링 블링 뭔가 모르게 삐까번쩍한 우리 시우 씨의 모습. 멋집니다. 자, 춤선이 또 멋진 멤버로서 무대 뒤에서 더욱더 화려한 모습을 발현해낸 멤버죠. 오른쪽도 봐주시겠어요? 네, 오른쪽도.
와우. 잠시 후 만나볼 Fuego Burning Up 무대에서 더욱더 빛날 우리 시우, 우리 퍼포먼스를 꼭 주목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두 번째 앨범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역시 정면 보시면서 한 번 더. 네, 오늘을 위한 멋진 포즈 준비 많이 한 것 같네요, 우리 시우. 좋습니다. 네, 오른쪽도 한 번 더. 좋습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시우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무대 뒤에서 기다려주시고요. 자, 이어서 MIKEY 무대로 올라와 주세요. 네, 역시 정면 봐주시고요. 자, 일본인 멤버지만 정말 깜짝 놀랄만한 한국어 실력을 뽐내고 있지요. 자, 댄스와 랩에 대한 열정, 그 PASsion이 앨범명처럼 정말 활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와, 네, 귀여운 하트 포즈로 이어갑니다. 네, 뭐 물론 천재적인 모습도 있지만 굉장히 노력을 해서 또 주변 우리 많은 스태프분들께 예쁨을 산다고 하죠. 귀엽고 사랑스러운 미소 한번 보내드릴까요? 정면 보시고 귀엽게 사랑스러운 미소. 아우, 귀여워. 링크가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러울 수가 있을까요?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아, 많은 팬 여러분들께 사랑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이키였습니다. 네. 자, 이어서 유, 네. 자, 정면 봐주시고요. 네. 자, 무대 위에서 표정과 장악력이 너무나 멋진 중국인 멤버 유씨입니다. 언어 습득력이 너무나 뛰어나서 글로벌 활동을 위한 다양한 자기 개발에도 힘쓰고 있다고 하죠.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무대 위에서는 너무나 멋지고 진중하고 또 무대 뒤에서는 굉장히 여리고 순한 한 마리 양 같아요. 아, 귀여워요. 정면 보시면서 살짝 한번 귀여운 표정 한번 가볼까요? 우리 유씨답게. 그래요, 좋아요. 네. 사실 이런 포즈를 굉장히 부끄러워합니다, 우리 유씨는요. 네. 하지만 무대 위에서 또 많은 팬 여러분들께 사랑에 보답하는 방법이니까 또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할 수 있죠. 하트 포즈도 한번 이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무대 위에 우리 유씨의 모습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블랭키의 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다음 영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역시 정면부터 봐주시고요. 자, 조각 같은 외모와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를 가졌죠, 우리 영빈 씨. 네, 데뷔 전에 농구선수 활동으로 멋진 피지컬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정말 다 가진 사람이에요, 우리 영빈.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와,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 눈이 깊습니다. 예, 요번 세컨 미니 앨범 Key2 Passion Fuego를 통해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지 너무나 궁금한데요. 겨울왕국의 캐릭터 브루니를 닮아 친근함까지 갖추고 있는, 예, 우리 미취학 아동까지 공략합니다.
우리 영빈 오른쪽 한 번 더 봐주시고요.
저게 체리피치. 방금 이게 체리피치 저게.
네. 아, 아주 무더운 여름 아직까지는 계속되고 있지만 우리 블랭키가 Key2를 통해 또 다른 시원함의 열쇠를 선사하겠습니다.
이번 주 뮤뱅 코디입니다.
좋습니다. 우리 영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다음은 성준입니다. 네, 막내 라인 우리 성준 씨지만 애교가 너무 어려워요. 우리 성준이는. 예, 애교가 좀 어려워서 오늘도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로 포토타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안정적인 보컬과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보컬리스트로도 손색없는 실력을 또 갖고 있죠. 예, 오늘 또 애교는 살짝 빼고 보컬리스트로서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 전에 애가 따로 일단 막내를
그래도 또 하트 포즈 한번 갈까요? 아쉬우니까. 하트 포즈. 네, 하트. 네. 아유, 귀여워요. 네. 얼굴이 얼마나 작은지 손이 너무 커 보여요. 예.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사랑스러운 포즈. 네, 플래시 세례가 연이어 터지고 있습니다. 기자님들 감사드립니다. 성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자, 다음은 소담입니다. 소담. 네, 무대 중앙에 서주시고요. 자, 팀의 막내이자 멤버 중 유일하게 고등학생인 우리 소담이에요. 아직 뭐 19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진중하면서 무대 위에서 진심으로 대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 멋진데요.
얘도 좀
사실 뭐 저보다도 굉장히 무게감 있어요. 예, 저는 좀 많이 가벼운 편인데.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든든한 막내로서 우리 8명의 형들에게 또 자리매김하고 있고 멋진 보컬과 춤 실력 또한 일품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포즈로 포토타임 함께 하실지 귀엽게 하트 포즈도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자, 아우, 사랑스럽습니다. 머리 위로 큰 하트 한번 레트로 버전으로. 예, 아, 좋아요. 예, 고등학생이지만 저도 이런 포즈 가능합니다. 네, 좋아요. 우리 소담이 이따가 뭐 무대 위에서 멋진 모습 기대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무대 뒤에서 다음 무대를 위한 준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 우리 멤버 또 개별 촬영까지 이렇게 함께 봤습니다. 정말.